안전점검 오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일 중요한 점검인 것 같습니다. 딴 거 다 잘해도 안전 하나 놓치면은 다 백약이 무효가 되는데 오늘 그전에도 잘해왔지만 철저히 점검하시고 또 저들하고 같이 협업해서 이번 대회가 가장 성공적인 대회가 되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장관님은 보니까 하나 물으면 끝까지 물고 들으신다 이래가 행안부에서 소문이 많이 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점검이 철저히 될 거라고 그런 생각하고 그동안 많은 바쁘신데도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최선을 다해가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2차 안전점검, 이것이 이제 보름 뒤에 열리는 APEC 총회를 앞두고 마지막 안전점검입니다. 그래서 최종 점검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확인하러 경주에 왔습니다. 이 점검을 해본 결과 세심하게 이곳저곳 안전과 관련한 여러 사항들을 잘 점검해 주시고 계셔서 나름의 좀 안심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추지 말고 이 안전 또 이 의료, 교통이라든가 이런 모든 면에서 이 두루두루 점검이 이루어져서 안전한 APEC, 또 성공적인 APEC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네, 무엇보다도 21개국의 정상과 정상급 지도자들이 모이고 있고요. 또 각국의 경제인들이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한 이 치안, 또 이 경호, 이런 부분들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음식, 이런 것에서도 또 안전한 음식을 제공해야 될 것이고, 또 마지막 행사 마무리할 때까지 시설 안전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또 이제 교통이 원활하게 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준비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지금 이제 점검이 끝나면 물가 대책을 어떻게 세우고 있는지도 우리 경주에 그 자영업자들 또 상공인들 만나보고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그야말로 이제 또 친절하고 또 청결하고 또 바가지 요금 없는 그런 이 APEC이 돼서 우리나라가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 있게 됐으면 좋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10대 교역국 중에 독일과 인도를 제외하고 8대 교역국이 다 옵니다. 이분들에게 대한민국의 이 좋은 이미지 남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달라라고 하는 그런 이 당부를 드리려고 합니다.
윤호중 행정안전부 장관님이십니다. 이철우 경상도지사님, 김학연
네.
황주현입니다. 지금부터 APEC
정상들이 모이는 합쳐서 긴밀하게 협력하고 또 가용한 모든 자원 무엇보다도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잘 점검해
최선을 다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장관님 저번에
오자고 지금 미뤘더니 이제야 와서.
지금 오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일 중요한 점검인 것 같습니다. 딴 거 다 잘해도 안전 하나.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능성 세계에 보여주는 아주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산업화, 그다음에 MOU, 그다음에 기업인들 대상 행사를 통해서 상시성, 등 보안을 활용해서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여기는 대한민국 산업의 과거, 현재, 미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안에서 한번 예. 경기의 위치가 73개가 있는데 거기 보니까 전체 다 돼 있고.